그 지금 상황을 모르시고 저한테 그렇게 책임을 물으시면 저도 기분이 안 좋죠. 왜냐면은 저는 최선을 다해서 구해드렸는데.
아니, 그러면은 집주인 전화번호를 주시든가 집주인.
아, 그거는 그렇게는 어려우세요.
오! 안녕하세요, 사장님. 부동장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지금 시간 12시 한 5분 정도 됐어요. 또 전쟁 같은 하루를 치르고 또 이렇게 집에 와서 최근에 이제 계약 파기된 사례를 하나 좀 맥주 한잔 까면서 한풀이 좀 하려고 합니다. 예, 보시죠. 네네, 일단은 이렇게 보시는 거와 같이 개포동 이제 최근에 반지하 투룸, 개포동에 있는 반지하 투룸이고요. 이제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80만 원, 그리고 관리비는 5만 원입니다. 이제 손님의 특이사항은 학생이라 돈이 없어요. 이제 보증금이 500이 전재산. 근데 이제 보증금 1000인데 500이 어떻게 1000까지 뛰었는지. 예. 그리고 이 친동생과 거주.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이제 직방이라는 그 부동산 어플로 저희 이제 부동산에 연락이 와서 제가 이제 개포동의 투룸 이제 현장 안내를 해드렸죠. 그쪽 현장 안내를 해드리면서 이제 이 매물지는 아니고 원래 양재동의 1000에 월세 60에 관리비 5만원 매물로 이제 원래는 문의를 주셨는데 맨 처음에 거기서 이제 미팅을 가졌어요. 이 손님하고. 근데 미팅을 가졌는데 너무나도 어린 학생이 온 거예요. 그냥 어린 그냥 남학생 그냥 그 좀 이제 막 고등학교 졸업해 보인? 아, 졸업, 아, 고등학생은 아니고 한 대학생 조금 넘어 보이는 그런 남학생분 한 분하고 그리고 여동생이 같이 왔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나이가 둘이 너무 어린데 이렇게 방을 구하는 게 참 이게 맞나? 그러니까 저는 뭐 그런 느낌을 못 받았고 그냥 뭐, 아, 이쪽에 이제 직장 생활을 한다고는 해가지고 아, 그래도 직장인이시구나. 보기와는 다르게 어엿한 직장도 있으시고 동생하고 이렇게 나눠서 잘 거주하고 있나 보다. 되게 기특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매물지에서 이제 현장 안내를 해드리고 이제 뭐 어떠시냐고 했는데 보증금이 500밖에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이게 뭐야? 나는 현장 안내했는데 나한테 500밖에 없어서 뭐 500에 맞춰서 뭘 해달라는 거야.
근데 이게 저는 이게 저한테는 좀 당황스러운 거죠. 어떻게 갑자기 500만 원을 500에 맞춰서 뭘 구하냐. 일단은 그리고 또 예산도 적어. 근데 컨디션도 봐. 아, 이거 완전 미쳐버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컨디션까지 보고 뭐 60만 원에 강남에서 500에 60만 원에 반지하 투룸을 찾고 있어요. 이거 시세 이런 매물이 거의 없거든요. 예, 있어도 500에 60은 반지하 원룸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둘이 이제 제가 좀 상황 설명을 드리고 과연 진행이 가능한지, 그리고 보증금이 1,000만 원이면 대출을 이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전세자금 대출. 근데 사실 보증금 1,000만 원인데 전세자금 대출을 동의해주는 임대인이 강남에서는 찾기가 거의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 예? 찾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 제가 그 임대인님하고 좀 좋은 시간 좀 갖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계약 진행이 불가능해서 집에 보내드렸어요. 예. 어쨌든 조건을 제가 좀 듣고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어쨌든 이 해당 매물지에서는 일단 보내드리고, 제가 이제 매물을 좀 찾은 다음에 현장 안내를 또 도와드렸습니다. 네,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그게 바로 이 뒤에 있는 이제 이 건물이에요. 예. 그리고 그분께서 이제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고 이제 제가 이제 보여드리기 전에 뭐 사진이나 이런 뭐 다른 부동산이 광고하고 있는 걸 이렇게 링크를 보내주셔서 요거 어떠냐 한번 봐라 이렇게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그 이제 건물 외관은 요렇게 생겼고요. 이 주소, 도로명 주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아래까지는 못 보여드리고, 예. 요렇게 건물이 좀 반딱반딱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은, 예, 내부 사진은 요렇습니다. 베란다입니다. 베란다고 짐이 참 많으세요. 임차인님이 완전 아저씨가 거주해서 집에 비해서 참 아저씨의 그게 좀 아쉽다. 너무 좀 아저씨가 산다. 집 컨디션에 비해서. 반지하 투룸인데 이렇게 싱크대가 완전 새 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수리가 다 싹 돼 있고, 예? 바닥도 마루고 화이트 톤에 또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베란다 이 문 샤시 자체도 다 고급으로 수리가 됐고요. 이 화장실 보세요. 이 화장실 보세요. 이거 이 그레이 톤에다가 이 대리석에다가, 예? 너무, 너무 너무 입주하고 싶지 않나요? 입주 마렵지 않나요? 예. 조명도 너무 이쁘고.
좀 반지하 같지 않죠? 예? 반지하 같지 않고 지금 이 짐이 정말 많으신데 루이비통이 있네요. 여기다 지금 처음 봤네요. 아저씨가 되게 나이, 여기 임차인님이 되게 아저씨시거든요. 근데 명품도 있으시고 참 보기와 다르게 멋쟁이셨네요. 예. 이거 나랑 똑같은 건데? 저 뒤에 있는 거 보이시나요? 아, 지금 안 보이시는구나. 나랑 같은 걸 쓰고 계시네요. 아무튼 이런 컨디션입니다. 예. 이거 보세요. 제 눈빛. 제 눈빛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겁니다. 제가 일을 할 때 이런 눈빛으로 일을 해요. 예? 이 사진을 찍을 때 이 양손으로 찍는 이 눈빛과 이 사진을 하나 찍을 때 이 그 사자가 이 뭐라 그래요? 사자가 이 조그만 먹잇감을 잡을 때에도 최선을 다한다고 필사적으로 한다고 하잖아요. 살짝 그런 느낌이죠. 예? 일할 때 섹시한 남자. 어떻습니까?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예? 야, 이거 살짝 좀 아쉽지 않나요? 예. 집이 너무, 근데 집 컨디션에 비해서 살짝 너무 좀 전체적으로 좀 아쉽지 않았나. 예, 짐이 정말 많으셨어요. 집이 너무 좋은데, 예, 집은 아무튼 좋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등기부 등본을 좀 같이 보면은 이제 건물 등기부 등본이에요. 요약본을 먼저 보여드렸는데 등기부 등본상 건물을 먼저 보시고 강남구 개포동이었어요. 네, 소유권 이전 95년도에 매매로 구입하시고 소유권 일부를 이전하셨네요. 네, 일부를 조금 떼어드렸네요. 그리고 을구에는 기록사항이 없었습니다. 융자가 하나 없는 집이에요. 부자신 거죠, 부자. 예. 부자십니다. 임대인님은 부자셨습니다. 그리고 토지도 거래가액이 언제야? 1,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이게 아마 20년 8월에 매매. 죄송해요. 제가 지금 피곤해가지고 눈이 너무 뻑뻑해가지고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토지 등기부시고요. 토지 등기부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축물 대장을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건축물 대장도 이제 다가구시고 대지 면적은 281제곱미터. 예, 대략적으로 80평 돼 보이는데요. 3, 2, 3, 3, 8, 24, 3, 6. 네, 80평 좀 넘는 것 같아요. 80 몇 평. 네. 그렇고 이제 다가구시고 위반 건축물이 아닙니다. 위반 건축물 여기 노란색 딱지가 나는데 위반 건축물도 아니고, 주차장은 5대 정도, 예, 5대 정도 될 수 있었어요. 실제로 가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94년도 건물이긴 한데 완전 대수선 리모델링을 하셔가지고 건물 외관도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아주 훌륭한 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은 뭐 따로 없습니다. 예, 요렇게 좀 기분 좋게 싱크대를 보면서 말씀하시죠. 예. 여기가 싱크대가 참 이쁘게 잘 나왔어. 건물이 좀 비싼 돈을 쓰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무튼 이제 이 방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계약 진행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네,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1000에 85만원으로 계약 진행을 하고, 우선 본 계약서 쓰기 전에 가계약금을 30만원 정도로 입금을 하시겠다고 하셔서 임대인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아, 무슨 가계약금 30만원이야. 30만원이면은 그냥 안 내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100만원 채워줘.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아, 그럼 100만원 좀 채워주실 수 있으신가요? 했는데 이제 돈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임대인님 계약서를 빨리 쓰시는 대신에, 예, 오늘은 좀 30만원만 좀 받으시고 나머지 70만원은 본 계약 시에 이제 진행을 하자. 예, 그렇게 이제 임대인님이 알겠다고 하시고 이제 계약서를 빨리 진행, 이제 계약서 일정을 제가 이제 안내를 해드렸어요. 빨리 빨리 안내를 해드리고 잘 지내고 있는데, 또 이제 임대인님이 이런 방이나 진행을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좀 말이 많으시는 편, 말이 걱정과 또 했던 말을 살짝 한 번 더 하시는, 그리고 이제 자기의 생각이 조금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되풀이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좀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쨌든 계약서 일정을 안내해 드리는데 막 전화 통화를 막 30분 동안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고, 그리고 이제 되게 그래도 그럼에도 이제 되게 너그러우세요, 사모님께서. 반려동물도 사실 임차인님들이 많이 키우시는데 눈도 감아주시고, 이렇게 좋은 건물을 비싼 돈 들여서, 자기가 비싼 돈 들여서 건물을 리모델링 했는데 막 키우면은 좀 막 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계약서를 잘 이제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갑자기 이런 전화가 옵니다. 잘 들어보세요.
선으로 양재 쪽으로 90 정도면 90. 근데 80에서 100 사이면은 제가 구해드릴 수는 있어요.
아니, 그건
우선은 갑작스런 누나가 전화가 오셔서 계약금을 돌려달라라는 말을 듣고 그렇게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차라리 다른 방을 구해드리겠습니다를 일단 안내를 해드리는 과정 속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도 찾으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니까 우리는 마땅히 직장도 그렇고 여동생도 그렇고 하니까 80만 원 그것도 사실 빡빡한데 지금 있는 집에서 조금 더 부비부비 하다가 뭘 해서 한 1, 2월 돼서 그리고 지하는 안 돼.
네네네. 아, 그래요? 아, 너무 아쉽긴 하네. 네. 아, 너무 아쉬운데 그거는 반환이 어려우세요.
또
그거는 어렵죠. 저희 임대인님이 받으셨는데. 손해를 다 발생하면서까지도 그걸 받으신 거잖아요.
아니 토요일 날 18일 날 해갖고 오늘 21일인데 무슨 손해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주인 전화번호를 주세요. 주인하고 통화를 할게.
그거는 어렵고요.
아니 젊은 애도 30만 원을 받아가지고 뭘 하시겠다는 거야.
<laughs> 그리고 주인분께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그리고 지하가 있잖아요. 지하 그거 물 새고 저거
예. 물 새는 거는 안 샜는데 물 새는 거 없어요.
아니 물 새고 습하다는 거를 알고 있는데 그거 가지고 그렇게 하시면은
물 새는 게 아니 제가 그 지금 상황을 모르시고 저한테 그렇게 책임을 물으시면 저도 기분이 안 좋죠. 왜냐면은 저는 최선을 다해서 구해드렸는데 아, 그거는 그렇게는 어려우세요.
아니 그러면은 집주인 전화번호를 주시든가 집주인
오!
더 듣다간 제가 갑자기 그때 그 복받친 기억이 갑자기 떠오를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아무튼 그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그 몸 주고 이제 뺨 맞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말 기분 좋게 이제 감사하다는 말까지 들으면서 그 당사자 두 분한테는 정말 기분 좋게 이제 계약금을 넣었지만 갑작스러운 이제 누나님이 전화를 오셔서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한테 이렇게 반지하로 이렇게 반지하에다가 애들을 살게 하고 말이야. 80이나 주면서 에? 물이나 새고 이거 계약금 돌려줘요. 이거 아주 못 떼먹었네. 갑자기 이런 식으로 전화를 하니까 저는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도 솔직히 제 시간을 허비하면서까지 그런 상황을 알았으면은, 예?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뭐 강남에서 그런 뭐 80에 뭐 지상층 투룸을 이런 컨디션으로 원하신다는 건지, 예? 저는 뭐 저에게 구해달라 그러면 딴 데 가서 구하시라 그래요. 못 구하니까. 강남에 80에 지상층 투룸에 이 컨디션이 어딨어요. 내가 살지 그러면. 네? 아무튼 저는 이제 기분이 좀 많이 안 좋았죠. 이제 저는 중간의 입장으로서 물론 이해는 합니다. 이제 그 동생분들이 뭐 집을 이제 이사 가고 싶어 하시는 뭐 부분도 있으셨을 거고, 그리고 그 논현동에서 이제 단기로 뭔가, 근데 해외에서 뭐 공부하시다가 오셨다고 하니까 뭐 집안에 뭐 그렇게 금액이 뭐 돈이 뭐 이렇게 경제적인 여유가 뭐 없으신 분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두 친구가 어쨌든 되게 열정적으로 저에게 요청을 했고, 저는 그거에 맞춰서 최선을 다해서 이제 방을 안내해드리고 이제 가계약금까지 넣었는데 갑자기 누나가 개입해서 그냥 이제 회방을 넣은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계약이 굉장히 억울하고 좀 마음이 너무 아프죠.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저는 돌려드릴 수 없고, 임대인님에게 이제 임차인님이 이런 사정으로 그 계약금 반환을 요청하신다, 괜찮으신가요? 라고 저는 말씀드렸고, 근데 이제 임대인님께서는 저에게 또 이제 저에게 또 신뢰를 잃은 거죠. 악감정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분이 좀 안 좋, 뭐 이렇게 뭐 그러니까 100만 원 뭐 받아주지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에 대한 저도 할 말이 없고. 근데 또 임차인 측에서는 그 누나는 저에게 오해를 해서 부동산 놈들 역시 부동산 놈들은 이래서 안 돼. 부들부들 이러고 있고, 그 이제 두 남자랑 그 두 친구는 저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고, 그렇지만 저는 어쨌든 그럴 수 있다라고 그러려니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냥 넘겼고요. 이제 계약금을 못 돌려주는 대신 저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지금 상황이 어려우셔서 계약을 이제 저희랑 이제 이렇게 해서 어쨌든 30만 원에 대해서 손해를 보셨지만 다음에 어쨌든 지금 단기로 거주하시는 곳에서 이사를 하실 때 제가 반값으로 방을 구해드리겠다. 중개수수료를 반만 받고 그냥 그 반만 받으면서 그 반에 대한 보수로 이제 열심히, 열심히 방을 구해드린다는 약속을 가지고 이제 이사 가실 때 연락을 달라고 하고 그렇게 이제 마무리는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다른 부동산에서 계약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